부유 안에 누이신 어린 아기 예수께 우리들도 다 함께 기쁜 찬송 부르자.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자, 이 찬양 다 아시죠? 네. 이 찬양 모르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드는데, 영광, 그 후렴 부분만 다시 한번 해볼까요? 아시겠죠? 자, 여기만 가봅시다. 하나, 둘, 셋, 넷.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아멘. 아, 찬양하시니까 기분이 어떠십니까?
좋습니다.
아, 그시죠? 좋죠. 그리고 오늘이 성탄 전야 2부 행사죠. 전야 우리 기쁨의 행사인데, 이 기쁨의 행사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 마음 기분 어떻습니까? 아, 예, 별로 얘기가 안 나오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무튼 예, 우리 연습하는 친구들이 다 들어와야 될 텐데 아직까지 안 들어와서 예배당이 좀 썰렁한 것 같아요. 예, 점점 들어오네요. 예, 중고등부 친구들도 들어오는 것 같고, 이제 어린이부 친구들도 들어오면 우리 캐롤송을 좀 드리려고, 불러보려고 하는데, 우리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영광의 왕, 호산나 다윗의 왕께 한번 찬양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의 아들.
천사가
천사가 무릎 꿇고 예배하며 찬송하네. 영원한 생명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
자, 이 곡이 너무 빨라서 잘 못 부른 것 같아요. 조금만 느리게 해보겠습니다. 자, 빨라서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자, 천천히 한번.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
자, 우리 캐롤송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울면 안 돼. 그리고 유돌프 사슴코, 탄일종이 땡땡땡. 우리 연속 메들리로 한번 불러볼까요? 박수 치면서 해볼까요? 울면 안 돼. 하나, 둘, 셋, 넷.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애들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불 붙는다 했겠지. 다른 모든 사슴들 놀려대며 웃었네. 가엾은 저 루돌프 외톨이가 되었네. 안개 낀 성탄절날 산타 말하기 루돌프가 밝으니 썰매를 끌어주려 그런 사슴들이 그를 사랑했네. 루돌프 사슴코는 길이 길이 기억되리.
다니엘종이 다니엘종이 땡땡땡 은은하게 들린다. 은은하게 들린다. 저 깊고 깊은 산골 오목사리에도 다니엘종이 다시 한번 해볼까요?
울린다.
다니엘종이 다니엘종이
땡땡땡 은은하게 들린다.
저 깊고 깊은 산골
오목사리에도 다니엘종이 울린다.
자, 지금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중고등부 어린이부 친구들 기분이 어떻습니까? 자, 모르는 친구들이 있어서, 자, 어린이부 친구들 반응이 굉장히 늦습니다. 자, 어린이부 친구들, 좋아요, 좋아요. 자, 중고등부 친구들, 원래 소리 안 나오는 게 맞아요, 저기는. 자, 답변을 알려드릴게요. 대답은 무조건 좋아요, 좋아요. 저 친구들한테 좋습니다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좋아요, 좋아요. 무조건 좋다고만 하면 되고, 여기 앉아 계신 성도님들은 그냥 좋습니다만 하면 됩니다. 자, 제가 묻겠습니다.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자, 지금 모든 분들의 내 스스로의 기분 어떠십니까? 오케이, 좋아요. 예. 자, 옆 친구들 얼굴 한번 보세요. 옆 친구 얼굴. 옆 친구들 그리고 옆에 계신 성도님들 얼굴 어떠세요? 아, 역시 안 할 줄 알았어요, 친구들. 예. 자, 울면 안 돼, 알죠?
저 루돌프 외톨이가.